안녕하십니까. 화요일의 투데이전북 시작합니다. 방치된 빈집이 시민들을 위한 공간으로 탈바꿈합니다. 그동안 도심 미관이나 안전 문제 때문에 참 빈집이 골칫거리였는데요. 전주시가 최근 1년 이상 사용하지 않거나 거주하지 않는 빈집을 매입해서 시민 편의시설로 재단장하는 겁니다. 전주에서는 그동안 2008년부터 이런 프로젝트를 쭉 진행해 왔거든요. 192곳의 빈집이 쌈지공원이나 공용 주차장, 공용 텃밭으로 잘 바뀌어져 왔다고 하니까 앞으로 조금 더 깨끗해진 전주 도심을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럼 이렇게 살기 좋은 도시로 바뀌어나가고 있는 전주에서 만나는 전통문화는 어떨까요? 오늘의 첫 소식입니다. 전주에서 즐기는 전통문화, 먼저 아이들 손잡고 떠나볼까요? 즐거운 놀이는 물론 전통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전시가 마련됐습니다. 바로 고누와 예술이 만난 한국전통문화전당 특별전입니다.
이렇게 되면 이제 노란 팀이 이긴 거예요.
고누는 땅이나 종이에 놀이판을 그려놓고 말을 조종해 승부를 겨루는 전통 민속놀이인데요. 이 고누가 이번 특별전에선 지역 예술가의 도움으로 새로운 색을 입고 무늬를 더해 아이들을 위한 예술 놀이터로 재탄생했습니다.
사람들이 들어와서 신나는 공간이어야 된다라고 가장 크게 판단을 했기 때문에 컬러감이나 뭐 패턴에 대한 부분에서 사람들이 거부감이 없어야 된다라고 판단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이 공간이 꼭 하나의 패턴에 일몰돼서 그것만 바라보기보다는 전체적인 공간 안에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전체적인 조화가 가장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.
덕분에 아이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은 이것. 대형 고누판 위에서 직접 말이 되어 움직이는 체험형 전시 공간입니다.
내가 움직일게. 우리 친구 움직여. 너가 움직여.
우물고누와 호박고누 등 다양한 규칙을 몸으로 익힐 수 있어 금세 우리 전통놀이의 매력에 빠져든답니다.
자, 이렇게 되면 이제
고누에서 재밌어요.
사실 저도 고누에 대해서 문외한이거든요. 근데 전에 한번 체험을 해보긴 했는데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. 그런데 애들은 금방 몸으로 놀더니 하네요. 진짜 신기하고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